응? 음. 어허. 음? 응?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즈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주도 역시나 심즈포가 피시방 인기 일 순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 심즈가 출시된 이후로 단 하루도 일 위 자리에서 내려온 적이 없는데요. 이로써 천백사십사 주째 심즈가 피시방 인기 게임 일 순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게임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심즈포를 따라올 수 있는 게임은 이전에도 앞으로도 존재할 수 없다고 합니다. 심즈 전문 신박사는 심즈포는 게임 그 자체의 문화를 창조했으며 지구촌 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평소 심즈를 즐기기로 유명한 유명인 신모 씨가 어젯밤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하다가 적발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심즈가 너무나도 좋아서 순간적으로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유명인 신모 씨에 대한 관심이 컸던 만큼 이번 사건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불법 프로그램을 잡겠다는 심즈 측의 입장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치러진 수능에서 심즈 영역이 난이도 조절 실패로 수험생들 사이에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심즈 영역이 생긴 이래로 가장 어려운 난이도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고난도 지문과 까다로운 문항들로 수험생들 사이에서는 희대의 불수능이라는 단어도 생겨났을 정도라고 합니다. 심즈학 개발 연구소장은 일부러 어려운 문제로 구성하고 난이도를 높였다기보다는 지난해 심즈 영역이 쉬웠다는 의견이 많아 난이도를 조절했으나 이 정도로 어려워할 줄 몰랐다며 예상하지 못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적인 패션 디자이너 신모 씨가 제작한 이십이 년 에프더블유 신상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모 씨는 나를 슬럼프에서 꺼내준 건 심즈라며 심즈에서 영감을 받아 이번 시즌 의상을 제작하게 됐다며 많은 관심과 사랑의 영광을 심즈에게 돌린다고 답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형업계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연예인의 모습으로 성형을 원했다면 이제는 심즈의 심의 모습으로 성형을 원하는 추세입니다. 모 성형외과 신모 원장의 말에 의하면 최근 연예인의 얼굴보다는 커스터마이징된 심의 얼굴을 원하는 사람이 약 다섯 배가량 늘었다고 답했습니다. 지금까지 심즈뉴스의 EA 앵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대학의 바람이 분다. 취업률 일 위, 글로벌 인재 양성, 세계 최고의 대학, 심즈대학. 지금 심즈대학에 지원하세요. 심즈대학 이천이십이 년 신편입생 모집 중. 남녀노소 좋아하는 심즈 속 심즈 버거. 드디어 현실에서도 맛볼 수 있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바로 그 맛! 사랑 나누기로 직진하는 바로 그 맛! 사랑에 빠지는 심즈 버거. 지금 만나보세요.
심즈, 좋아요.
SUL SUL 시머 스물두 번째 생일을 축하해.